아이고, 대다. 하루 왜 이렇게 길어? 음, 자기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팔팔하지? 너 너무 피곤한데? 근데 왜 나랑 다르게 우리 자기는 이렇게 힘이 넘칠까? 이상한데? 내가 자기 대신 하루를 더 사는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한데? 응? 아니, 자기가 자야 자지. 같이 자야지. 아닌데? 내가 자기 재워줄 건데. 그러니까 약간, 음, 텐션 좀, 텐션 좀 낮춰줄 수 있겠어? 응? 이리 와봐. 아니, <laughs> 왜 이렇게 파닥거려? 어? 가만히 좀 있을 수 없나? 음, 이래야만 가만히 있나? 아, 우리 자기가 키스가 하고 싶었네. 노렸네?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음, 아니야? 알겠어. 내가 하고 싶은 걸로. 내가 하고 싶었던 걸로 하자. 응, 근데 진짜 하고 싶긴 했는데?
음, 자야지. 왜? 뭐 아쉬운 게 있어? 아쉬운 거 없어? 그래. 왜 안 아쉽지? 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침부터 밖에서 계속 데이트하고 이제서야 단둘이 있는데 왜 안 아쉽지? 뭐, 눈 감긴다고? 피곤하니까. <laughs> 근데도 그런 생각이 드냐고? 자기는 왜 뻔한 질문을 하지 항상? 날 모르는 것도 아닌데. 응? 꼭 그러더라. 내가 안 그렇다고 하면 의심해야지. 왜 그러냐고. 이상하다고. 자기 아닌 것 같다고. 이건 내 아이덴티티라고. <laughs> 왜? 어, 나 자랑스러운데 왜? 아니, 자기 사랑하니까 다 알고 싶고 만지고 싶고 이런저런 거 하고 싶고 물고 빨고 핥고 싶고. 더해? 음, 음, 재워줄 건데. 아니, 자기가 먼저 잘걸? 음, 좋다. 밖에서 데이트하는 것도 좋은데 나는 역시 자기랑 이렇게 붙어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눈치 안 보고. 아니 뭐 뽀뽀 한 번을 제대로 맘 편하게 할 수가 있나 이거 참. 어떻게 재워줄 건데? 일단 힘 좀 뺄까? <laughs> 자기야. 오늘 나 혼자 밖에 나갔다 왔나? 진짜 이상하다. 어떻게 우리 자기는 이렇게 항상 힘이 넘치지? 그 힘을 다른데 아니다. 아니야. 알았어. 힘 좀 빼시고요. 음, 움직이지 마. 가만히 좀 안겨있으면 안 돼? 왜 이렇게 애인을 거부해? 좋으면서. 그게 매력이지만. 자기야, 자기야, 응, 그냥 나 있잖아. 자기가 내가 부르면 대답해주는 게 좋아. <laughs> 뭐가 별게 다 좋아요.
그게 너무 좋아. 그래서 아무, 아무 일도 없는데 그냥 너를 불러. 그러면 너가 대답해주고 그러면 기분이 너무 좋아. 그래서 그런 거야. 뜬금없어? 나 원래 그런데. 자기는 언제 내가 좋은데? 아, 잘 때? 가만히 입 다물고 <laughs> 잘 때? 혹시 내가 우리 자기 애인이 아니라 음, 음, 원수까지는 아니고 <laughs> 뭐지 이건? 혹시 오늘 내 진을 다 빼놓은 게 자기가 좋아하는 내 모습을 보려고? 아, 이게 그렇게 큰 그림이었나? 아휴, 우리 자기 진짜 진짜 존나 재수없다 자기야. <laughs> 아휴, 재워줄 거야. 자기보다 일찍 자기가 싫으네? 이거 이거 내가 자존심이 너무 상해서 이거 내가 먼저 어떻게 자. 아, 그런 대답할 때부터 각오한 거 아니었나? 나 얘기하면서 좀 잠겠는데?
기운도 팔팔하니까 우리 둘만 할 수 있는 아, 네가 좋아하는 모습 좀 보여달라고? 참, 진짜. 아, 진짜 이거 한 대 때릴 수도 없고 어떡하냐. 일로 와, 응? 자자. 안 건드릴 테니까. 힘이 없어서 안 건드리는 거 아니거든? 우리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모습으로 입 다물고 처 잘라고 그러는 건데? 그러니까 예뻐해줘라. 참. 같이 자. 응. 참, 눈이나 감아라. 말똥말똥해가지고. 자자. 늦었거든.